태평양에 잊혀진 고대 대륙인 무대륙. 무대륙은 고대 그리스의 설화에 등장하며 대서양 깊은 곳에 수장됐다고 전설처럼 내려져 오는 아틀란티스 대륙과 같이 바닷속으로 잠겨버린 고대 문명입니다. 그런데 이 무대륙은 대서양이 아닌 태평양에 있다고 주장되는 대륙이자 문명인데요. 그런데 일각에서 태평양 바다 한가운데로 사라져버린 무대륙과 같이 서해바다 밑으로 수장돼버린 미스테리어스한 초고대 문명이 있었을 것이라는 흥미로운 분석이 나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국토전략TV.
세계 4대 문명 중 하나인 황하 문명, 그리고 최근 발굴됐다가 중국 당국에 의해 은폐가 진행 중인 홍산 문명, 두 개의 고대 문명 모두 서해바다와 인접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히 홍산 문명은 우리 고조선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문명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런데 일각에서 과거 서해바다는 하나의 거대한 평원이었고 그곳에 세계에서 제일 가는 고대 문명이 있었을 것이라는 주장이 나와 흥미를 끌고 있습니다. 이는 약 7만 년 전에 존재했을 것이라고 추정되는 태평양의 무대륙과 흡사한 것인데요. 무대륙은 태평양 서쪽인 요나구니 섬에서부터 동쪽의 칠레의 이스터섬까지 이어져 있는 거대한 대륙으로 추정되고 있지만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그저 황당한 소설과 같은 이야기라는 평가가 나오는 대륙입니다. 이처럼 서해에 위치했을 것이라고 추정되는 문명 역시 아직 메이저 역사학계에서 인정받는 것은 아니지만 실제 서해가 육지였을 것이라는 가설은 분명한 역사적 사실입니다. 최후 빙하기 시절 동아시아 해안선은 지금과는 달리 해수면이 지금보다 현저하게 낮아서 서해바다에는 지금과 같이 바다가 있는 게 아니라 거대한 평원이 있었고 한반도 서부지방과 중국 동부지방에서부터 흘러오는 한강, 황하강 등의 거대한 하천지류가 합쳐져서 거대한 민물하천이 흐르는 아주 살기 좋은 문명이 있었을 것이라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우리가 알던 원시시대와 같은 미개한 문명이 아닌 농경문화와 정착문화, 그리고 기록할 수 있는 문자가 있는 고도에 발전된 문명이 있었을 것이라는 주장이 나옵니다. 물론 이 같은 주장은 메이저한 학계의 인정을 받고 있지는 않지만 오늘날 서해를 중심으로 발견되는 고인돌 문화, 그리고 비파형동검, 그리고 황하문명과 홍산문명이 서해 부근에서 발견되고 있는 것과 이러한 역사적 가설과 전혀 무관하지만은 않을 것이라는 주장은 흥미를 끌고 있습니다. 실제 많은 학자들은 우리 한민족이 만든 피라미드 문명이 과거 고대 이집트나 마야 문명보다 앞서는 석조 건축 문화로서 독자적인 문화권을 형성했고 또 한반도에서는 세계 최초의 선박 건조, 그리고 세계 최초의 포경 문화, 또 세계 최초의 쌀농사 문화가 발견되는 지역으로 한반도가 세계 문명의 발원지로 주장되고 있는 여러 근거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한반도가 고대사의 변방에 위치한 지역이 아니라 어마어마한 비밀이 숨겨져 있는 고대 문명의 중심지와 같은 지역이었을 것으로 밝혀지는 추세입니다.
세계 메이저 학계에서는 인류가 고대 근동지방, 즉 중동의 메소포타미아 지역이나 나일강이 있는 북아프리카 부근에서 발원해서 여러 민족으로 분화되어 아시아, 아메리카, 유럽 등지로 뿔뿔이 흩어졌다고 주장되고 있고, 이집트나 메소포타미아 부근에 인류의 초고대 문명이 있었을 것이라고 주장되고 있으나 유라시아 대륙의 서쪽이 아닌 동쪽 끝 한반도와 서해 부근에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문명이 있었을 것이라는 새로운 주장이 나오는 것입니다. 실제 인종적인 특징으로도 산동반도, 한반도, 만주의 소위 동이족으로 불리우는 한민족 계열의 민족이 거주 중이고, 평균적인 신장이 동아시아에서 가장 높고 또 바다를 사이에 두고 거의 유사하다는 특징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뿐 아니라 한자 문명 역시 이 부근에서 거주 중이던 민족인 동이족이 만들어낸 문자이며, 일부 학계에서 갑골 문자는 한민족이 만들어낸 발명품이라고 주장되기도 합니다. 갑골문을 만들어냈다는 테오보키는 서해의 산동과 한반도 만주 부근에 뿌리를 두고 있는 명백한 동이족인 것은 틀림없는 역사적 사실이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역사책에 기록되기 이전 시대에 서해바다의 황하, 요하, 한강, 영산강, 낙동강이 합류돼 흐르던 거대한 하천이 있었고, 그 하천을 중심으로 엄청난 고대 문명이 꽃피워졌을 것이라는 주장이 나옵니다. 실제 서해바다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거의 유일한 고조선 시기의 건축물이 우뚝 솟아 있습니다. 고조선이 있었을 것으로 알려지는 만주나 요동지방, 북한 지역, 한반도 내륙지방 대신에 뜬금없이 수도 서울 근처인 강화도입니다. 서해바다에 위치한 강화도의 고조선대에 단군왕검이 쌓아올렸다고 알려진 마니산 첨성단이 있고, 이곳에는 33단의 석조로 쌓아올려진 성벽 형태의 제단이 아름답게 만들어져 오늘날까지도 한민족의 중심지처럼 여겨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첨성단은 고조선 시기에 건축된 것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거의 유일한 고조선 시기의 건축물인 것인데요. 아직까지 많은 한국인들은 고조선 시대의 제단인 첨성단이 왜 서해바다의 외딴 섬에 위치하고 있는지, 백두산이나 금강산, 한라산 같은 민족의 영산에 위치하고 있지 않은지 의아해하곤 합니다. 만약 일부 주장처럼 서해에 거대한 문명이 있었다면 이러한 미스테리는 풀릴 수 있다는 분석은 흥미를 끌고 있습니다. 한민족은 고대로부터 석조를 잘 다루는 민족입니다. 거대 석조 문화의 중심지는 바로 한반도이며 또 고인돌이 가장 많은 지역 역시 한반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피라미드 문명을 만들어낸 가장 오래된 문명 역시 한반도에 거주하던 한민족의 유산이라고 주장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실제 서해 부근 대륙이 존재했던 지역의 가장 끝부분에 위치하고 있었던 요나구니섬 부근 해저 지역에서는 거대한 문명의 흔적이 발견돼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스쿠버 다이버들에 의해 발견된 요나구니 해저 피라미드 유적은 세계에서 가장 미스터리한 장소로 손꼽힙니다. 요나구니는 일본 땅이지만 일본 열도에 위치한 곳이 아니라 현재 대만 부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서해바다가 융기돼 있었다고 주장되는 해안선 끝부분에 위치한 지역에 있어서 과거 한민족의 문명과 연관된 초고대 문명과 연관이 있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요나구니 해저 피라미드 유적은 과거 홍산 문명의 피라미드와 무관하지 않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서해 부근에서 발견되는 고대 문명들은 현재 완벽한 퍼즐이 맞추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바로 중국 정부 때문입니다. 중국 공산당 정부는 처음에는 한민족과 관련된 홍산 문명 발굴에 북한 학자들을 초대해 공동 발굴이나 학술적 연구를 진행을 했었으나 발굴되면 발굴될수록 황하 문명보다 앞서는 문명이 발견될 뿐 아니라 오랜 기간 중국에 의해 이민족의 땅으로 알려져 온 만리장성의 바깥 지역, 즉 중국 민족이 아닌 이민족이 거주하는 지역에서 이러한 뛰어난 문명이 발굴되는 것은 현재 단일민족주의를 지향하는 중국 공산당 차원에서 불리한 발굴이 될 것이며 한국과 한민족의 우월성을 입증하는 발굴이 될 것을 우려해서 한민족 관련 홍산문명 발굴조사 사업은 전면 중단됐고 설령 진행된다 하더라도 해외 학계와 언론 노출을 철저하게 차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이 단일민족인 것처럼 주장하는 중국 한족은 한민족이나 북방민족 그리고 산동 부근에 위치한 동이족과는 완전히 다른 민족입니다. 즉 서해바다를 중심으로 활동한 동이족과 만리장성 바깥에서 활동하던 북방 기마민족과는 확실히 다른 민족이기 때문에 이들의 문명을 철저하게 숨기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동북공정을 통해서 고구려의 문명뿐 아니라 고조선의 문명까지 집어삼키려는 시도가 나오는데 바로 최근에 속속 발굴 중인 고대 문명의 퍼즐을 모두 맞춰서 이 모든 문명의 근원이 오늘날 중국이 세운 문명이라는 것을 주장하기 위한 정책적 초석을 다지고 있다는 주장이 나옵니다. 자칫 서해바다 권역을 중심으로 발굴되는 모든 고대의 문명들이 한민족과는 무관한 중국 문명이 돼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한국의 학계에서는 이러한 고대사 발굴에 관한 논의가 현저하게 떨어져 있어 안타까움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과거 일제강점기 시절 조선총독부에서는 한민족의 역사 범위를 대폭 축소하려는 시도를 진행한 바 있으며 오늘날 한국인에게도 신화처럼 여겨지고 있는 고조선대 이상의 문명에 대해서도 총독부 스스로 신화적인 역사 범위로 은폐시켜 놓아 오늘날까지 많은 한국인들에게 고조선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매우 생소하게 돼버린 상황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학계에서 고조선과 관련된 학술 연구라던가 북방민족 또 동이족과 한민족과 연관된 학술 연구가 속속 이뤄지고 있어 정책적으로 이러한 연구가 지속될 경우 한민족의 거대한 문명에 대한 세계적인 재조명이 일어날 것으로 관측됩니다. 오늘날 한반도가 전쟁이 잦고 외침이 잦을 뿐 아니라 사계절의 변화가 너무 심해 저주받은 땅이다 라고 한반도 땅 자체를 스스로 평가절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반도는 세계로 문명을 뻗쳐나갔던 문명의 중심지일 뿐 아니라 세계에서 가장 안정적인 땅이었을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주목해야 할 만한 것은 서해는 과거 거대한 강물이 흐르던 풍요로운 지방이었으나 급작스러운 기후변화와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서 살기 좋은 터전이 사라지고 거대한 평원은 바다가 돼버렸습니다. 급작스러운 기후변화는 이처럼 하나의 문명을 뒤바꿔 놓을 수 있을 만큼의 변화를 가져다 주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최근 한국의 서해는 세계적인 집중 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마치 두바이와 같은 건설학적 기적으로 불리고 있으며 글로벌 도시건설 집단으로부터 세계에서 가장 좋은 신시가지가 서해바다를 매립해서 만들어지고 있다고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미래지향적인 도시의 모델이 서해바다를 매립하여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부 학계의 주장처럼 서해에서 발원한 문명이 세계로 뻗어나갔다면 다시금 세계의 문명이 다시금 서해바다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서해바다에 새로 매립하여 만들어진 신시가지에는 세계로부터 세금을 거두어 들릴 세계단일 정부의 국세청과 같은 기관이 만들어지고 있으며 세계 녹색기후기금 등의 국제금융기구가 만들어질 뿐 아니라 서해바다를 매립해 만들어진 인천공항은 세계 항공물류허브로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세계인들의 건강을 책임질 바이오 산업단지 등이 만들어지고 있어 서해바다가 다시금 세계인들을 불러 모으는 지역이 되고 있습니다. 서해 강화도 마니산에 위치한 첨성단은 많은 한국인들에 의해 저것이 정말 고조선대의 유적이 맞는지조차 의아해하고 있는 실정이지만 점점 글로벌 학계로부터 한국의 문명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날 한반도는 다시금 세계의 문명을 전파하는 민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좋은 문화를 만들어내고 거기에서 더 나아가 기후변화에 대응을 철저하게 해서 아름다운 한반도를 잘 지켜나가야 하겠습니다. 국토전략TV 오늘은 이것으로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